Pretending that we'll meet. Each time I turn a corner, I walk a little faster.
오빠 이거 지갑 좀 쓸게요.
아, 아, 마음껏.
빨리 자랑, 빨리 자랑해요.
아, 이게,
아, 너무 예쁘다, 근데.
근데 너무 예뻐. 이제 언니, 언, 언니가 연연이 유튜브 보고 뿌듯해한다.
아, 근데 진짜 예쁜 것 같아.
이게,
오빠 진짜 행복해 보여. <laughs> 지갑, 지갑 자랑할 때마다.
이게 아, 이거, 이, 이걸 안 뺐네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정, 아이고, 정품 이걸 안 뺐네.
아, 요거, 요걸 찍어야지. 어차피 오빠 거니까.
좋은, 아, 근데,
되게 특이하다.
그치?
촉촉가스? 먹어봤어?
안 먹어봤어. 처음이야. 나 치즈로 먹고 싶었는데 고민하다가 시켰습니다. 뜨거워? 응. 언니 따뜻한 거.
와인 한 병 딱 나눠 마시면 되지 않을까, 우리?
아, 완전 좋아.
근데 여기 진짜 좀 무섭다, 골목이. 맞아요, 맞아요. 어, 맞아요. 아, 예쁘다. 아, 어, 어.
뭐였지?
아니야.
음, 예쁜데.
뭐,
오빠 내일 언니 만나요? 안 만나요?
아니, 안 맞나.
가족들이랑 먹어, 그러면.
잘 먹을게.
맛있게 드세요.
아, 슈림프 타르타르 하나랑 얼린 포도 하나.
얼린 포도는 기본으로 나오셔서 드시고 싶으면 슈림프 타르타르랑 와인 준비해드릴게요.
아, 네. 네. 여기 소개팅 곳 그치?
어.
그치?
그건, 그것만 안 되나?
되게 좋아졌어, 진짜.
스트레스 해소.
회사해야 돼.
이거 케이크다.
케이크?
어.
여기다 해도 되겠다.
아무거나 갖다 붙이기.
아이패드도 새로 사가지고 지금 저 살 게 없긴 한데.
애플바?
애플파. 아니, 쓸 줄 모르면서 애플파. 맥북에 윈도우 설치해줬어. 이거? 어.
이거, 이거 사용, 사용 것 같은데, 이거?
새우인가 봐요. 와인 냄새 맡아야 돼.
오빠 왕따시.
오빠는 열심히 이거 섞고 있는데.
생일 전에 <laughs> 케이크를 만드는
언제, 언제, 몇 시부터 몇 시까지?
원래는 수목금 하루에 네 시간, 네 시간, 여섯 시간 이렇게 했거든?
어?
이거 먹어봐요. 오빠 임플란트 하는 날 오늘.
음, 새콤해서 좋다. 그럼 지금 공식적인 썸남은 없나요?
아, 네, 없어요.
없다고?
없어요.
<laughs>
말이 안 되는데?
나는 좀 약간 연인 사이에 어느 정도 질투 있는 사이가 난 좋은 것 같아.
맞아, 맞아.
그래?
아예 없으면,
그냥 무조건 오케이, 어, 그래? 가든 말든 약간 이런 느낌 나니까.
어, 어. 이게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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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얼굴에 모기.
어, 뜯겼나? 먹었나, 제가?
아니. 어, 싸대기 칠 뻔했네. 빡! <laughs>